입다가 사사의 역할을 하기 이전에 사사로 기록되어 있는 사사들은 어, 이전의 사사에서 소사사로 기록되어 있는 돌라와 야일이 있었습니다. 이 사사들은 특이할 만한 사건이 없이 비교적 조용하게 사사의 역할을 감당했기 때문에 이 사사들을 소사사라고 분류해요. 그리고 뭐 드보라나 기드온, 그리고 이 입다 이후에 나오는 삼손과 같은, 또 입다도 그렇고요. 그런 사사들은 그 분량이 비교적 길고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서 대사사라고 분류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것이 대사사와 소사사를 분류하는 것이 그들의 업적이나 능력과 같은 것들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뭐 예컨대 오늘날 우리 식대로 예를 들어서 표현을 하자면 뭐 성도가 만 명, 이만 명 모이는 교회 목사님은 대목사님이고 뭐 한 명, 두 명 모이는 조그만 교회 목사는 소목사고 이렇게 분류를 하고 있는 게 아니고요. 단 어, 하나님 이 성경의 기록 안에서 정말 작은 기록과 큰 기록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단 몇 줄이 안 되는 이 기록 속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분명하게 존재했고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과 임재하심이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기록이 풍부한 다른 사사들에 비해 소사사들에게 큰 관심을 갖지 않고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솔직히 우리도 열두 명의 사사들의 이름을 어, 말하라고 하면 유명한 사사 이외에 몇 명 이외에는 기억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하지만 기록의 양이 많으나 적으나 그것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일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이 세워져 있는 사사들을, 이스라엘에 세워져 있는 그 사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 하나님의 나라로 이스라엘을 인도해 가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사사 입산, 그리고 엘론, 그리고 어 마지막에 있는 압돈, 이 세 명의 사사도 그러한 소사사로 분류되어 있는 사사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 사사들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진정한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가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이 다른 사람들과 그 크기가 다르고 상황과 형편이 좋지 않다고 해서 걱정하고 근심하지 마십시오. 큰 사람, 유명한 사람에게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만 하나님께서 어, 일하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연약하고 부족하고 힘없고 병든 나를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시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워가는데 그 역할을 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습과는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동일하게 역사하시고 여전히 일하시며 우리의 모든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인도해 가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서 오늘의 말씀을 한번 같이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육 년 만에 그의 생명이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의 고향인 길르앗에 장사되죠. 그 뒤를 이어서 한 사람이 사사가 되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 뒤를 이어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아멘. 어, 지난번에 어, 사사기 십 장에서 어, 십 장에서 십 장 처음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돌라와 야일의 경우에도 또 입다 이후에 하나님을 어, 하나 입다 이후에도 하나님을 향한 이스라엘의 죄됨도 없고 이방 민족들의 핍박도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평화로운 상태에서 베들레헴 출신인 입다라는 사람이 사사가 됩니다. 물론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다고 해서 외부의 압제나 혹은 내부의 문제가 없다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기록하고 있지 않은 이유는 그것을 감추려는 목적이 아니라 정말 없었든지 아니면 그렇게 중요한 사건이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다른 사사들의 경우에 비해서 비교적 평온을 누리던 그때에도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당신의 백성들을 향해서 관심과 사랑을 보여주고 계신다는 사실이 바로 우리가 함께 읽은 입산이나 또 엘론, 압돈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팔 절의 말씀을 보면 입산의 출신이 바로 베들레헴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에는요, 베들레헴이 두 곳이 있습니다. 한 곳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갈릴리 호수 근처에 있는 어, 유다의 베들레헴이고요. 또 한 곳은 스불론이라는 지역에 베들레헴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런데 입산은 스불론 지역에 있는 베들레헴 출신이라는 것이 대부분 성경학자들의 의견입니다. 왜냐하면 이 뒤에 나오는 엘론이나 또 압돈이 살았던 지역도 스불론이기 때문에 입산의 출신도 스불론 지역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뭐 사실 여기에서 베들레헴이 스불론의 베들레헴이냐 유다의 베들레헴이냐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그의 활동 지역이, 영역이, 출신이 어디냐를 밝히는 데 있어서는 베들레헴이 중요한 단서가 되긴 하죠. 그러나 우리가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그의 출신이 어디냐보다 그가 어떤 일을 했느냐가 더 중요하겠죠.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 건 입산의 지역보다 그가 무슨 일을 했고 어떠한 기록으로 남아있느냐에 집중해야 됩니다. 입산은 입다가 죽은 이후에 사사가 되었어요. 그리고 그의 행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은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건 그의 자녀들의 결혼 이야기밖에 없습니다. 성경은 그 이야기를 이렇게 하고 있어요. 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아들 삼십 명과 딸 삼십 명을 두었더니 그가 딸들을 밖으로 시집 보냈고 아들들을 위하여는 밖에서 여자 삼십 명을 데려왔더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칠 년이라. 아멘. 앞서도 사사 삼십 명을 두었던 사사가 있었습니다. 되게 짧게 나왔던 소사사인데 이 사사가 아들 삼십 명을 두었고 삼, 어린 나귀 삼십을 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사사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야일이라는 사람입니다. 기억이 하나도 안 나시죠? 몇 달 전 이야기니까 안 나는 게 당연할 거, 당연할 겁니다. 근데 당연한 게 당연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자, 이 야일보다 오늘 우리가 읽은 입산의 자녀가 훨씬 더 많이 기록되어 있어요. 얼만큼, 얼만큼이요? 아들이 삼십이고 딸이 삼십이에요. 그런데 야일은 아들만 삼십을 기록하고 있는데 솔직히 딸이 몇 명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사십일 수도 있고요. 아예 한 명도 없을 수도 있고요. 딸은 백 명일 수도 있었습니다. 애초에 성경은 딸에 대해서 크게, 죄송하지만 딸에 대해서 크게 관심 두지 않아요.
그리고 또한 야일의 경우에는 그의 아들들의 역할이 상대적으로 중요했고 그들 각자가 맡은 역할을 잘 수행해서 이스라엘을 잘 리더했기 때문에 아들만 기록되어 있어요. 하지만 입산의 경우는 조금, 조금 이야기가 다릅니다. 그의 아들들과 함께 딸들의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죠. 그것은 그만큼 이 딸들도 이 사건 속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일단 여러분, 입산에게는 아들이 삼십 명이 있었고 딸이 삼십 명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사회에서 가지고 있는 아들에 대한 중요성과 함께 자손이라는 위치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어주신 축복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자식을, 자식을 하나님께서 주신 기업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딸보다는 아들이, 그리고 숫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고 그에게 부와 권세가 있었던 사람이라는 평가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생각해 볼 때 지금 구 절에서 입산에 대해 소개하면서 그의 자손이 모두 아들, 딸 합해서 육십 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또 그 중에 아들이 삼십 명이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그만큼 많은 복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습니다. 입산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매우 큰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자손들이 어떠한 일을 했느냐 성경을 보면 무척 흥미로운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산의 자녀들 중에 딸들은 밖으로 시집을 보냈고 아들은 밖에서 배우자를 데려왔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이 밖이라는 단어가 뭘 의미하느냐에, 뭘 의미하느냐에 대해서 학자들의 의견이 조금 나뉘어지기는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 밖을 뜻하는 히브리어 단어가 나라의 밖, 즉 외국을 얘기하는 거겠죠. 또 지파의 밖, 즉 내 지파가 아니라 다른 지파, 또 가문의 밖, 우리 집이 아니고 다른 집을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학자들은 입산을 완전히 나라 밖에 있는 이방 민족들에게로 어, 딸들을 시집 보냈고 또 그들로부터 며느리를 얻었다라는 의미라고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학자들은 나라의 밖이 아니라 다른 지파와 통혼을 했다라는 의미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문제는 여러분, 이게 어떤 설명이 어, 어떤 설명이냐에 따라서, 이 단어가 의미하는 바가 뭐냐에 따라서 입산의 평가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다는 것에 문제가 있습니다. 뭔 말이냐면, 만일 이방 민족들과 통혼을 했다고 한다면 입산은 이스라엘의 평화와 안정을 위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인간적인 지혜를 가지고 정략적인 결혼을 선택한 것이 됩니다. 물론 그 당시가 이방 민족의 침입이, 침입이 잦았던 시기였기 때문에 정말 입산이 전쟁을 피하기 위해서 이방 민족들과 정략적으로 결혼함으로써 정치적인 안정과 평화를 유지하겠다는 욕심을 부렸다는 것을 이해하지 못할 법도 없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만일 정말 입산이 그랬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소망한 것이 아니라 세상의 평안을 구하며 자기의 지혜를, 인간적인 욕심을 사용했기 때문에 사사로서의 역할을 저버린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께서 입산을 사사로 기름 부어주셨는데 자신의 인간적인 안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정략 결혼, 정략 결혼의 희생양으로 삼았다면 그게 얼마나 큰 문제이겠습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의 사사로 불려지지는 않아요. 또 그와 동일한 역할을 감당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잖아요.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당연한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땅에 드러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삶을 내어놓고 그 삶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 삶에서 가장 주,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세상과의 연합이에요. 하나님의 계획과 그의 뜻하심에 따른 것이 아니라 인간적인 안정과 욕심을 위해서 세상과 연합하는 것은 있어서는 안 되는 일인 거죠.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을 따라가는 연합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분노와 징계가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한 면에서 입산의 평가가 부정적일 수밖에 없어요. 반면 다른 측면은 다른 측면에서 이 바뀌라는, 바뀌라는 단어는 입산의 평가를 긍정적으로 바꿔놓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학자는 밖을 지파의 밖, 즉 입산이 지파의 지파라고 여겨지는 스불론 지파가 아니라 그 이후에 다른 지파를 의미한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면 말이 달라지죠. 왜냐하면 당시는 지파 중심의 공동체를 이루었기 때문에 그 지파 안에서 결혼이 이루어졌고 그 지파 안에서의 삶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각, 각 지파 간의 유대 관계를 강화하려는 목적으로 내 아들과 딸을 다른 지파 사람들의 아들과 딸과 정략적으로 결혼시킨 것이기 때문에 지금 입산의 일은 부정적이 아니라 긍정적인 이야기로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 지파 외에 다른 지파와 통혼을 한다는 건 그만큼 서로에 대한 신뢰 관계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런데요, 왜 이 시점에서 입산은 다른 지파와 통혼을 하게 되었던 걸까요? 저는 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방민족과의 통혼이 아니라 나중에 말씀드리고 있는 어, 다른 지파 간의 통혼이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이전에는 지파 간의 관계가 소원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던 걸 한번 기억해 보십시오. 이 입산 바로 전에 있는 입다의 이야기인데요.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을 마치고 다시 길르앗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이 입산을, 입다를 찾아와서 시비를 걸었던 지파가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죠. 이 에브라임 지파는 자기들을 왜 데리고 가지 않았느냐라고 하면서 시비를 겁니다. 그때 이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의 생각에는 자기들이 기드온을 배출해낸 매우 명문가 지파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을 주도할 수 있다라는 교만한 생각을 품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그의 뜻이 아닌 거예요. 입다는 그러한 에브라임 지파에게 어떻게 반응합니까? 군대를 데리고 가서 다 쓸어버리죠. 공격해서 전쟁을 벌이는 거예요. 내전이 일어나요. 뿐만 아니라 요단강 나루터를 장악하고 오가는 사람에게 에브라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구분, 구분하여서 만일 에브라임 사람이라면 나루턱에서 다 죽여버립니다. 심지어 시험까지 해요. 십볼렛이라고 발음해보라고요. 이러한 사건들로 인해서 지파 간에 서로 반목하고 분열되었고 감정이 쌓였던 거예요.
그러던 중에 입다가 죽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의 다른 과정이 없이 입산이란 사람이 사사가 된 거예요. 자, 그때 이 입산은 가장 첫 번째로 각 지파 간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을 만들어요. 그게 뭐예요? 자기의 아들과 딸을 다른 지파 사람들과 통혼하는 거예요. 물론 그 방법은 정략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략 결혼이에요. 정치적인 어, 술수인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어, 긍정적인 건 뭐냐면 각 지파 간에 서로 통혼함으로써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한 형제, 한 공동체라는 그런 마음을 확인하게 됨으로써 다시 평화를 얻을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인 거예요. 이방 민족들과 그런 것이 아니라 각 지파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지파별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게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 보실 때에 긍정적인 평가를 가져올 수 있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입산은요 사사예요. 이전에 그의 삶이 어떻든지 간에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고 사사의 삶을 감당해가고 있는 입산이라면 자기의 안위와 평안을 위해서 인간적인 고민을 했을 거라고 생각되지 않습니다. 물론 입다와도 같이, 그리고 나중에 살펴볼 삼손이나 또 기드온과 같이 어떤 정책적인 실수, 인간적인 실수는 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사기에 등장하는 어떤 사사도요, 실수로 인하여서 어려움을 당할지언정 하나님의 징계를 받거나 사울처럼 버림받은 사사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본다면 입산은 지극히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를 발휘하여서 다른 지파 간의 관계 개선을 위해 통혼했다고 보는 것이 맞다고 생각되는 거예요. 게다가 입산의 통치 기간 중에 내분이나 전쟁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입산의 자녀들이 결혼을 하는 것과 같은 혼인차지, 혼인잔치가 빈번했습니다. 그것 또한 당시의 시대가 매우 안정돼 있고 평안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입산만 그런 게 아니에요. 입산이 사사로서 칠 년 만에 죽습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에 장사돼요. 그 뒤를 이어서 스불론 사람 엘론이라는 사람이 십 년을 다스려요.
그런데 이 엘론이라는 사람이 다스리는 동안에는 이스라엘의 어떤 중요한 사건이 없을 만큼 평화로운, 평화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말씀을 한번 볼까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게요. 십일 절 십이 절까지 읽습니다. 그 뒤를 이어 스불론 사람 엘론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스불론 사람 엘론이 죽음에 스불론 땅 아얄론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사사기에 기록되는 열두 명의 사사 중에 가장 기록이 없는 사람이 엘론입니다. 딱히 하, 이야기할 게 한 개도 없어요. 어디서 태어났고 어디서 죽었다, 이 이야기가 다예요. 그런데 매우 흥미로운 사실은 엘론이 사역한 그 기간이 얼마만큼이에요? 십 년이에요. 일 년, 이 년 만에 하고 죽은 게 아니고요, 십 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렸어요. 그 십 년 동안 어떤 사건을 드러낼 수 없을 만큼 평화를 유지했던 거예요. 그만큼 엘론은 자신에게 맡겨진 사역을 잘 감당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부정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정말 한 일 없이 십 년 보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그러나 만일 그런 일이 있었더라면 하나님께서 성경에 기록하지 않았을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은요, 사사기의 열두 명의 사사를 기록하면서 그들의 흠결을 전부 다 가감없이 드러냈고 역사적인 사실로 기록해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어쨌든 엘론은 십 년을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죽습니다. 그 뒤를 이어서 또 한 사람이 사사가 돼요. 압돈이라는 사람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십삼 절 십사 절 읽습니다. 그 뒤를 이어 비라돈 사람 힐렐의 아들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더라. 그에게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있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더라. 압돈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팔 년이라. 아멘. 압돈은요, 무려 아들 사십과 손자 삼십이 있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어린 나귀 칠십 마리를 탔다라고 또한 기록하고 있어요. 그 말은 당시에 압돈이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누렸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 어린 나귀에 대해서는 제가 어, 사사기 십 장에 있는 야일의 이야기를 하면서 굉장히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야일이 삼십 명의 아들이 삼십 마리의 어린 나귀를 탔다, 타고 삼십 개의 각 성에 어, 있었다고, 어, 소유하고 있었다라고 어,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어린 나귀는 귀한 일을 하는 고위직에 있는 사람들이 타고 다녔던 어, 운송수단이었다라고요.
지금 여기서도 동일합니다. 압돈이, 압돈의 이야기를 하면서 기록되어 있는 아들 사십 명과 손자 삼십 명이 탄 어린 나귀 칠십 마리는 이 아들 사십과 손자 삼십이 얼마나 고위직에 있었는지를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 말은 부와 명예를 다 소유하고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이 압돈이 어떤 불의한 일을 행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입산이나 엘론 그리고 압돈을 보면서 이 평안한 시기에 하나님의 많은 축복을 누리, 누려, 누리고 살았구나라고만 생각하고 끝내면 안 돼요. 왜냐하면 이와 같은 때에는 반드시 한 가지 위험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냐면 영적인 긴장을 놓치는 거예요. 지금 말씀을 보면 십이 장의 뒤에 나오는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 나오는 입산 그리고 엘론 그리고 압돈 이 세 명의 사사들이 흘러가는 그 기간이 바로 어, 무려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죄에 타락을 해서 하나님을 배반했다거나 아니면 이방 민족들의 공격을 받았다거나 그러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은 비교적 다른 때에 비해서 이 기간에 많은 평화를 누리고 안정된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그 기간이 얼마만큼요? 이십오 년이요. 여러분, 그 기간 동안 이들은 긴장하면서 살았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든 지난해, 지난날의 죄된 모습들을 다 내어놓고 하나님의 용서를 구하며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긴장하며 살았어야 돼요. 이 영적인 긴장감을 놓치게 되는 순간 우리는 세상과 타협하게 되고 세상적인 쾌락과 방탕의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어떠한 근심과 걱정도 없고 내가 계획한 대로 모든 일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사라지고 인간적인 자랑이 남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깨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긴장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 그때 기도하실 때 제자들에게 뭘 요구하십니까? 깨어 기도하라고 용, 어, 말씀하세요. 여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다시 깨어 기도하며 그리스도인 된 삶의 자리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입산으로부터 압돈의 때까지 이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이스라엘은 평안을 누리며 잘 살았어요. 그러나 그들에게는 여전히 위기가 존재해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많은 자녀들을 기업으로 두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백성으로 살았다는 기록은 없어요.
무슨 말이냐면 입산이든 엘론이든 압돈이든 이 한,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봤을 때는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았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봤을 때 하나님 앞에 회복된 영혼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영혼으로 드려진 바 되었다는 기록은 우리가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사사로서의 다른 지파들과 통혼도 하고 다른 자녀들을 보내서 통치하게도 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온전한 회복과 믿음의 삶을 기대할 수는 없었던 거죠. 왜요? 그들에게 주어진 평화가 그들의 영혼을 깨어있지 못하게 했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 풍요로움이 있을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깨어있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기도하며 도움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그리스도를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할 수 없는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또 허락하신 그 풍요로운 삶, 평안한 삶이 계속해서 유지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긴장감이 깨어지는 그 순간 우리는 또다시 하나님 앞에 범죄하게 되고 또다시 하나님 앞에 죄된 심정으로 나아가게 돼요. 물론 인간이기 때문에 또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언제든 우리가 그 영적인 긴장감을 놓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죄에 대한 핑계가 될 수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삶으로 나아가며 지금 같은 정말 믿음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고 또 누구에게도 핍박받지 않는 지금 이때에, 물론 코로나라는 것 때문에 믿음의 삶을 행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한이나 다른 나라들과처럼, 다른 나라들처럼 우리 종교의 자유가 없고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도 핍박당하지 않는 이때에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하나님 앞에 온전히 굳세게 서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깨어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일을 소망하십시오. 내 삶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하나에서부터 열까지 온전히 주어지기를 간절히 원하십시오. 우리가 부르짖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크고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그러한 믿음